그림과 같이 최고차항의 계수의 어, 절대값이 같은 이런데 어, 뭐 다 같다는 소리죠. 뭐 만약에 부호만 다르다 뭐 이런 뜻이네. 에프엑스, 지엑스, 에이치엑스의 그래프가 어, 있다. 방정식의 모든 근의 합입니다. 자, 에프엑스를 한번 나타내 봅시다. 에프엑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너스 일하고 일을 지나죠. 그럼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를 a라 합시다. 자, 여기서 a는 양수로 둘게요. 두게 되면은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그 다음 gx, gx는 마이너스 이하고 일을 지나죠. 자, 이게 부호가 반대죠. 마이너스 a 이렇게 하면 되지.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 다음 hx, 에이치엑스는 일하고 이를 지나죠. a 하면 되고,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입니다. 어, 지금 이제 다 더해야 되죠. 이렇게. 그죠? 다 더해야 되니까 더하게 되 a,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는 영. 어, 보면은 전부 다 A, A, x 마이너스 일, a, x 마이너스 일, a, x 마이너스 일이 있잖아요. 그죠? A, x 마이너스 일로 묶고, 다음 남은 거 x 플러스 일. 자, 마이너스, 그죠? 이거 남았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네. 그러면 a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사라지고 x 마이너스 삼 이죠. 는 영. 모든 근의 합이죠. 어, 이거는 x는 일 또는 삼이 되죠. 일 더하기 삼은 사가 됩니다. 사 번이 됩니다.